집중. 안녕하세요. <laughs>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대한민국 가장 힘센 남자 하제용입니다. 역시 이곳에 와야죠. 예. 트레인트루에 왔습니다. 예전부터 이 파워리프팅을 좋아하시는 분들, 운동 좋아하시는 분들이 저한테 요청을 많이 했어요. 아, 트레인트루에 그분 있지 않나, 그분 왜 컨텐츠 안 하냐라는 요청이 많이 있었는데 드디어 제 유튜브를 복귀하자마자 이분을 급히 모셨습니다. 아, 이미 많은 분들이 아시고 계실 거라고 생각하십니다. 네, 우리 에스더 양 모시겠습니다. 나와주세요. <laughs>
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아, 오랜만이에요. 그죠? 아, 일단은 간단히 좀 자기소개 좀 한번 해주세요. 예.
네, 저는 지금 52체급 파워리프터로 활동하고 있는 에스더 힘센 언니입니다.
네. 네, 지금 이 에스더가 이렇게 말을 조곤조곤 이렇게 <laughs> 말해가지고 좀 깜짝 놀랐어요. 파워리프팅 이제 한 지가 얼마나 됐어요?
제가 파워리프팅만 시작한 지는 딱 2년밖에 안 됐어요.
네. 2년이요?
네.
그 요즘은 운동은 어떻게 하고 있어요?
네, IPF 대회 나갈 예정이어서 대회 준비용으로 그냥 3대 집중해서 훈련하고 있습니다.
네.
네.
그럼 그거 한번 물어볼게요. 우리 또 공식 질문이죠, 그죠?
네.
3대 최고 기록이 어떻게 되죠?
스쿼트는 110kg 두 번, 벤치프레스는 67.5kg, 데드리프트는 150kg.
네. 오늘 이제 2월달 이 대회가 얼마 안 남아가지고 오늘 훈련하는 걸 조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좋습니다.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좋습니다. 그럼 에스더의 파워리프팅 훈련 기대해 주세요. <laughs> 그럼 일단은 뭐부터 하실 건가요?
저는 일단 둔근이 되게 중요하거든요.
네.
그래서 둔근을 조금 깨워 놓을 수 있는 그런 동작들을 되게 많이 선호합니다.
아, 둔근을요?
네.
아, 좋습니다. Hip thrust라는 거죠, 그죠?
네, 그래서 밴드를 사용하게 되면 중둔근을 더 사용하면서 열면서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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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한 다리로. 와, 이거는 여러분 따라 하시면은 엉덩이 자극이 엄청 올 거예요. 예. 야, 저도 이 싱글 레그는 한 번도 안 해봤는데, 하제용의 유튜브에서 굉장히 꿀팁을 담은 영상이 있는데 조회수가 별로 안 나온 영상이 있어요. 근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3대 운동 여러분들이 관심 많이 가지잖아요. 이 생종목을 잘하기 위해서는 만약에 한 가지 보조 운동만 꼽자면은 제가 이 hip thrust를 추천을 했어요. 근데 그 이유가 뭐냐면은 보세요. Hip thrust 동작 보셨잖아요. Hip thrust 동작. 근데 봐봐요.
이 스쿼트 봐봐요. 이거예요, 스쿼트. 그리고 데드리프트는 이거예요, 이거. 그죠? 그리고 벤치프레스도 이거예요. 그래서 이 hip thrust를 많이 하게 되면은 이 전체 코어 힘이 많이 길러져 가지고 엄청 좋습니다. 그리고 엉덩이도 이 여러분들 아직 디테일을 공개를 안 했지만은 조금 이따 공개할까요? 스쿼트 좀 하고 여러분들께 이따가 좀 스쿼트 좀 해가지고 제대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
스트레칭 조금만 하고.
아, 스트레칭이요? 예. 에스더는 좀 유연한 편이에요?
그런 것 같아요. 네. 저 막 완전 뻣뻣하진 않고.
오, 그런 것 같아요 하면서 일단은, 오, 아니 그런 것 같아요가 아니라 엄청 유연하네. 자, 몸 푸는데 원래 한 1시간도 풀었잖아요, 그죠? 예, 근데 오늘은 유튜브 촬영상 한 20분의 1로 보여줬습니다. 아, 이제 슬리브를 착용을 하는 거죠. 요령이에요. 이 제품은 또 이 SBT 최신상 아니에요, 그죠? 저 가방 살짝 봤는데 가방만 보여주세요. 아니 가방이, 아니 똑같은 신발이 한 세 컬레 들어있어요. 여자 가방인데, 살짝만 보여주세요. 아니 이게 가방이,
네. 신발
예, 신발이,
집에 더 있어요.
야, 슬리브도 있고, 야.
네, 한번 준비가 다 됐어요.
네, 준비 다 됐어요? 아, 좋습니다. 그러면 오늘은 뭐부터 할까요?
오늘 그냥 스쿼트.
스쿼트부터? 아, 좋습니다. 일단은 이제 스쿼트를 시작할 건데, 머리를 묶으면서 제가 이제 좀 마스크 너머의 표정을 봤는데, 이제 운동을 딱 시작을 하니까 벌써부터 기쁨이 보여요. 그죠?
아, 그래요?
예, 저는 이제 에스더를 처음 파워리프팅 할 때부터 이제 운동하는 끝까지 계속 많이 좀 지켜봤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이제 포인트를 하나 말씀드리자면은, 운동을 할 때 그리고 고중량으로 올라가면 갈수록 이 에스더는 집중력이 진짜 어마어마합니다. 눈빛이 아예 달라지기 때문에 오늘 또 얼마나 달라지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한번 스쿼트 보여주시죠. 예. 못 본 사이에 자세가 너무 훨씬 더 좋아져서. 아, 좋습니다. 바로요? 아, 진짜요? <laughs> 아, 진짜 바로요? 오, 좋습니다. 이제는 여러분들 많이 아시겠지만은 양쪽에 20kg씩 꽂아가지고 봉의 무게는 20kg예요. 그래서 총 60kg 되는 무게입니다.
와, 어땠어요?
괜찮아요.
<laughs> 아, 이게 괜찮은데 약간의 대답이 약간 이런 느낌. 뭘 60kg 하는데 괜찮냐 약간 물어보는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요. 와, 와, 어땠어요?
괜찮습니다.
괜찮아요? 아무 문제 없어요?
네.
그 다음에는 또 올리나요?
네, 혹시 갈까요?
90이요? 와, 씨. 아, 여러분 이제 무게를 90kg에 맞췄어요. 90kg는 솔직히 말해서 좀 쉬운 무게는 아니거든요. 문제 없으시겠어요?
괜찮습니다.
괜찮아요?
오늘 이거 하고 또 스쿼트 해야 되는 거.
아, 그죠. 이거 저도 알고 있어요. 이건 촬영용이라는 건 너무 알고 있어가지고. 예. 아, 지금 여러분들께 미리 말씀드리지만은, 보통 이제 스쿼트 하고 나서 세트 간에 그래도 휴식 시간이 파워리프팅 하신 분들은 한 2, 3분 정도 되거든요. 근데 에스더가 어차피 이거 촬영용으로 하는 거니까 하면서 세트 간에 이 쉬는 시간을 거의 한 30초 두고 있어요. 30초. 예. 그냥 원판만 바로 끼고 바로 하는 건데 뭐 걱정이 없다고 합니다. 예, 좋습니다. 아, 에스는 이 집중력이 진짜 무서워요. 예. 후스. 야, 아, 어땠어요?
괜찮았어요.
그렇죠. 아무 문제 없죠.
네, 네.
좋습니다. 그러면은 이제 스쿼트를 했기 때문에 데드리프트 있죠. 좋습니다. 그 데드리프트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데드리프트를 할 건데, 한번 해볼까요, 바로?
네.
그럼 빈봉부터, 아, 빈봉 안 해요?
그냥 스쿼트도 이미 해갖고. <laughs>
일단 그라인딩 걸릴 때 아마 그라인딩 걸릴 때 이렇게 올라오면서 이렇게 하면 조금 이렇게 하면 올라올 때도 최대한 이걸 낮은 거를 신경을 어때요?
어머, 괜찮습니다.
예? 아, 괜찮아요? <laughs> 뭐 이 정도 가지고 질문하냐 이거죠, 그죠? 그 다음 무게를 올릴까요?
그러면 이거 하나만 더 넣을게요.
네. 아, 좋습니다. 이거는 무게가 좀 무거워요, 여러분들. 이게 파운드라 가지고 20.4kg거든요. 그래서 100kg가 넘는 무게입니다. 좋습니다. 보여주세요. 와, 와, 6개월 전보다 자세가 훨씬 더 좋아진 것 같아요. 예. 이제 자기 체형에 딱 맞는 최적화된 이제 자세를 딱 찾은 것 같아가지고, 보통 이제 다른 분들 이제 데드리프트 컨텐츠 할 때 제가 항상 좀 불안한 눈빛으로 혹시 다치면 어떠지 이런 눈빛으로 좀 걱정되는 게 있었는데, 아예 그냥 뭐 편안한 마음으로, 예, 감상하고 있었습니다. 예. 좋습니다. 이 100kg는 좀 어땠어요?
100kg도 괜찮죠?
혹시 무게를 또 올리나요? <laughs> 아이고, 너무 쉽게 해가지고 헛웃음이 나오네요. 그러면은 제가 에스더 또 힘내라고 준비한 선물이 있어요.
아, 네.
빠라바바바. <laughs> 여러분들, 이 파워리프팅 고인물이 얼마나 무섭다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암모니아 한번 가시죠.
너무 약.
너무 약해요? 아, 이거 진짜 센 건데? 좋습니다. 120kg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, 좋아. 120kg no strap. 어디? 후! 집중. 와, 와, 대박. 여러분들, 이게 이 전체 이제 스쿼트랑 데드리프트 하는데 한 10분도 안 걸렸어요. 이게 바로바로 그냥 원판만 바꿔서 바로바로 이게 또 촬영을 한 거였는데, 오, 이렇게 조금 쉽게 드는 걸 보고 솔직히 좀 깜짝 놀랐어요. <laughs> 저랑 이렇게 좀 촬영을 한번 해봤는데 어때요? 좀 소감이?
너무 재밌어요.
예, 예.
역시. <laughs> 오랜만에 오시고
예, 저 진짜 오랜만에 와가지고.
이런 기회 주셔서 너무
좋습니다. 또 유튜브도 운영하고 있잖아요, 그죠?
네, 맞아요.
좀 잠시 쉬고 있지만, 그죠?
잠시 휴식기를 갖고 있는데 아마 3월 달부터 다시 시작할 것 같아요.
예. 예. 유튜브 이름이 뭐죠?
힘쎈 언니.
힘쎈언니. 이 파워리프팅 전문 선수로 활동하고 있고 트레인트루 체육관 내에서 이 스트롱걸스라는 이 플랫폼을 또 운영하고 있잖아요. 그래서 파워리프팅이 남자들만 이렇게 하는 이런 무식한 운동이 아니라 여성분들도 진짜 많이 운동을 하고 있어요. 이 에스더의 인스타 주소로 DM을 보내주시면은 이 스트롱걸스에 참여할 수 있는 방법을 또 상세하게 설명을 또 해주실 거예요. 그죠? 좋습니다. 오늘은 에스더가 대회가 얼마 안 남은 이 관계로 몸에 무리가 가면 안 되니까 약간 맛보기용으로, 정말 오늘 맛보기잖아요. 맛보기용으로 딱 이렇게 보여드렸는데 앞으로 이 에스더의 발전하는 모습, 그리고 에스더가 3대 운동 말고도 여러 가지 여성분들한테 좋은, 그리고 3대 운동을 잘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다른 보조 운동도 잘하는 게 많아요. 그래서 그런 것들도 많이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좋습니다. 그러면 에스더의 앞으로의 좋은 모습도 같이 기대해 주세요. <laughs> 이렇게 살짝 이 백 포즈 한번 보여주세요. 아, 이게 보통 엉덩이가 아닙니다. 예.